안녕하십니까, 강한주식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화요일 아, 파동 추천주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연준 위원들이 나와서 금리 인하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에 대해서 자꾸 견제구를 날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어, 어제 밤에 나왔던 연준 위원들의 견제구성 어, 멘트들을 한번 보시면은요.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방은행 총재가 무슨 얘기를 했냐, 첫 금리 인하 예상을 시작하는 것이 시기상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 말뜻을 보면은 금리 인하는 언제 할지 모른다, 할지 안 할지 모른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연준에서 파월이 어, 지금 금리 인하 아, 세 번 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들을 공식화한 이후에 연달아서 매파위원들은 계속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아직 모른다라고 어, 견제구를 날리고 있는 거죠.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입니다. 역시 금리 인하를 시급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 너무 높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하를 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튄다, 이런 얘기죠. 고통 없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면서 어, 금리 인하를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아직은 어, 너무 설레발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말들이 먹힙니까? 먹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십 년물 국채금리 어, 육십 분봉을 한번 보시면은 파월이 금리 인하 얘기를 하면서 금리가 뚝 떨어졌습니다. 사 점 일 퍼센트 중반에 있던 금리가 삼 점 구 퍼센트대까지 수직 급락을 했고요. 여기에서 삼 점 구 퍼센트도 살짝살짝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연준 위원들이 요것을 조금 올려놓으려고 사 퍼센트대까지 올려놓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삼 점 구 퍼센트, 사 퍼센트 아래에서 시장금리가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성장주들에 있어서 또 금리 인상의 피해주들에 있어서 수급들은 계속 들어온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그런데 우리나라 환율은 아직까지도 어, 시원하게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천삼백 원대 완전 꿀 발라놨죠. 안 빠집니다. 이게 빠져야 돼요. 천삼백 원에서 밀려 내려와 가지고요, 천이백오십 원대 아래로 내려오는 흐름들이 나와야 됩니다. 이때죠. 올해 이렇게 천이백오십 원대 아래로 내려오니까 이때부터 시작해서 배터리들 급등했고요, 반도체 급등했고 시장이 쭉쭉쭉쭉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장은 피에프 대출 문제도 있는 상태고 양도세 문제도 있는 상태고 또 경제 성장률이 내년에 아시아 국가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뭐 압도적으로 좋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위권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환율이 크게 내려오지 않고 있다. 그래서 어, 내년에 시장의 흐름들은 요 환율이 가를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내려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 어, 풀 베팅 들어가셔야 돼요. 천이백오십 원대 깬다 그러면 주도 업종에 있어서는 어, 신용까지도 써가지고 어, 레버리지 투자를 어, 고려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시장이 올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환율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양도세 이슈가 며칠 동안 계속 우리 증시를 뒤흔들고 있죠. 오늘 이십 일인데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십육 일은 마지막 매도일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일이 이십팔 일이죠. 그때 주식을 안 가지고 있으려고 한다면 이틀 전에 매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십육 일 다음 주 월요일이 마지막 매도일입니다. 정부에서 오늘 발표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이 시간까지도 발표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양도세 관련해서 어, 기준이 상향 조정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육 일까지 우리는 매물 압박에 시달릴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본격적인 매수는 이십칠 일부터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양도세 기준이 상향 조정되지 않으면 이때까지 매도하고요. 이십칠 일부터는 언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매수한 주식으로 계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칠 일부터는 수급이 굉장히 괜찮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피씨 디렉트가 완전 슈퍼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요거 십일월 이십구일 날 파동 추천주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원칙은 계속 동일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요 원칙만 지키시면 여러분들도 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를 했고요. 요게 이십일선에 내려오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죠. 그래서 요까지 올라갔다가 밀려 내려오니까 여기가 오 번이라고 그랬습니다. 사 번 나오고 오 번 나오고 오늘 육 번 나오는데 장중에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면서 완전 급등 수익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상한가 두 방 먹은 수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이십사는 뭐 계속 진행형이죠. 그래서 수익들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보링크 이런 것들도 괜찮았어요. 어, 이렇게 볼린저 밴드 돌파 나오면 사 번 딱 찍어놓고 그 다음에 파동들을 계속해서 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은 어디에서 보실 수가 있느냐? 아, 제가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댓글 그리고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올려놔서 이 링크 따라오시면 강한주식연구소 어플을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무료 어플이고요. 이 내용들, 이 안에 있는 종목이라든지 파동론이라든지 아니면 시장에 대한 해설 이런 것들은 업계 탑 수준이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아주 아주 많은 것들을 얻어 가실 거예요. 그래서 돈 받는 거 아니고요. 어, 완전 무료 어플이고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어, 풀어드릴 수 있는 내용들 풀어드리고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못하는 자료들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공략할 만한 종목들 두 종목이 있어요. 십이월 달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인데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지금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십이월 십이일 날 말씀드렸던 데브시스터즈입니다. 이 데브시스터즈는 어 일단 게임주들이 상승 흐름들 나오면서 슬슬 동참을 하고 있는데 엔씨소프트와 같은 엠엠오알피지 종목들 완전 망했죠. 그죠? 그런데 그런 것들도 보셔야 될 것 같고, 크래프톤 요즘에 올라갔고, 뭐 대장주는 당연히 위메이드가 되겠죠. 코인 때문에 올라가는데 일단 어, 후발 종목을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 데브시스터즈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차트 흐름들 한 번씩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흐름들 보시면 코스닥 시장 아, 힘이 없어요. 그죠? 올라가면 밀리고 올라가면 밀리고, 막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러셀 이천 같은 경우에는 막 영 고점 넘어가고 난리가 났는데, 우리 시장 이렇게 밀리는 것들은 뭐 공매도 금지의 여파도 있고 피에프 대출 관련 이슈도 있고 양도세 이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힘이 없다. 그런데 결국에는 키 맞추게 할 겁니다. 어, 이백일선 돌파를 해놨어요. 지수의 흐름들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은 항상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죠. 저항 받았다가 이십일선 안착하고요. 두 번째 안착 보여주고 볼린저 밴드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이백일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이백일선 돌파 후 안착하는 구간들 며칠 가져가게 되면 내년에는 시장이 훨씬 더 좋을 가능성들 있어 보여요. 그러면 코스피 시장은 상대적으로 훨씬 좋죠. 요거 돌파했다라고 제가 그저께 말씀을 드리면서 안착하는 구간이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올라가면서 어 일단 지난 구월에 나왔던 고점부는 돌파를 했습니다. 요거 영 고점대 이천육백육십팔 선까지도 충분히 열어놓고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데 다만 재미는 없습니다. 주도 업종이 나오면서 막 수익률 게임이 벌어져야 되는데 돌아가면서 올라가죠. 배터리 올라갔다가 반도체 올라갔다가 오늘은 또 어, 자동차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가니까 어, 뒷다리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쫓아다니지 마시고 길목을 잡아서 딱 대기하고 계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급등들 나오고 빠지게 되면 이게 뭐라 그랬어요? 여기가 일 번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역배열 만들면서 그죠? 어, 데드 크로스 났고 역배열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이탈하거나 아니면 타고 내려오면서 하락하는 전저점을 계속 붕괴시키는 거 일 번입니다. 이럴 때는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투매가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쌍바닥을 잡고 쓰리바닥을 잡기 시작하는 게 이 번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수렴해 놓고 삼 번 만들고 요거 돌파가 나왔거든요. 돌파 나왔다가 얘가 사실상 보면 사 번이 되고 이렇게 오 번 왔다가 육 번 갔는데 돌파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칠 번 만들고 팔 번 가는데 이렇게 짧게 아주 뭐 상승률들이 얼마 안 나왔어. 그러면 이거는 무시하시고요. 요 볼린저 밴드 돌파 나왔을 때부터가 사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번 나오고 있고 이게 십이월 요때 요날 추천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수익들 보고 계신 상황인데 이렇게 단기 이평선들을 타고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한다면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피씨디렉트도 한번 볼게요. 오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어, 단기 이평선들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가 매도는 언제 한다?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버리면 매도하는 거예요. 일 차 매도 절반 때려놓고요.
그러면 끝나느냐? 끝나지 않죠. 어, 십일선 오면은 오 번 만들고 육 번 나오면서 오늘 장중 준상한가 흐름들 나오고 있는데 제이더블유 중외제약도 어, 똑같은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놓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 하나 툭 나오면 수익 실현 삼분의 일 아니면 절반 정도 때려 놓으시고요. 내려오면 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십일선 근처에서 다시 오 번 구간, 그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N자 파동을 노려주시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죠? 자, 그리고 데브시스터즈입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자, 어, 추세 흐름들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윗꼬리가 많이 달리는 종목들은 사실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만들고 있다고요. 그래서 어, 추세대 상단까지 붙여놨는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볼린저 밴드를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게임주들이 상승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 어, 지금 보고 있는 상태인데 요거 어, 수익들을 더 늘려갈지 아니면 수익 실현하고 다시 이십일선 눌림목을 잡을지는 요거 어, 오늘 올라갔으니까 내일 돌파가 나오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의미 있는 저항대를 돌파하는 거예요. 어, 팔월달, 구월달에 나왔던 요 물량대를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시세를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주봉 차트 보셔도 이백 주선 돌파 나오려고 하죠. 그러면 위에 요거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 차로 보실 수가 있고 요거 돌파한다라고 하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다라고 생각하시고 데브시스터즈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주요 내용들 또 종목들에 대해서는 요 강한주식연구소 들어오시면 돼요. 이게 어, 우리 어플이 되겠는데 추천주 매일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푹푹 사지 마시고 여기에 나온 종목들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 갖고 가셔도 충분하다라고 보시고요. 제가 시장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도 여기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파동 종목 분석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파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차트를 해석을 해야 되고 어떻게 앞으로 시나리오를 짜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올려놨으니까 강한주식연구소 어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댓글 그리고 서, 어, 영상의 설명란에 올려놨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